다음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 함수에서 정의역이란 뭘까요? 찬아, 정의역이 뭘까요? 여기다 한마디로 x 대신에 대입할 수 있는 수는 무슨 수일까요? 모든 수입니다. 다 대입할 수 있고요. 그럼 다 대입했을 때 실제로 치역은 뭐만 나올 것 같니? 여기서 영 이상? 더 디테일하게 말할 수가 있어요. 얘가 원래 영 이상이거든요. 왜냐면은 여기에 일이 들어가면은 일이고요. 뭐 이렇게 되는데 얘가 영 이상이야. 지수함수니까 지수 자체는 항상 양수의 지수승은 무조건 영보다는 커요. 근데 거기다 이를 더했잖아. 그러니까 뭐보다 클까요? 무조건 이보다 큰 거죠. y는 이보다 큽니다. 왜냐? 원래는 얘가 땅에 붙어 살았는데 이 층 업됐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이보다는 큰 것만 나오게 되거든요. 예, 하여튼간 뭐 이런 상태에서 역함수를 구하래요. 그럼 역함수를 구할 때는 여기 있는 x랑 여기 있는 y를 빨리 자리를 바꾸세요. 먹는 거랑 나오는 거를 자리를 바꾸시는 거잖아. 그래서 x는 삼에 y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인데 이게 답이잖아. 이게 역함수야. 엑스, y를 체인지하는 것, 이게 역함수인데 우리 y는 꼴로 고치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 모든 정답지는 다 y는 꼴이야. 그래서 얘 넘어가라 그래. 일단은 y 있는 것만 냅두고 너는 넘어가라. 그래서 x 마이너스 이가 되죠. 지금 지수에 있는 y 마이너스 일은 하고 쓰면 뭐를 도입해야 되죠? 로그를 도입해야 되는 거죠. 네, y 마이너스 일은 하고 쓰면 뭐죠? 로그 삼에 x 마이너스 이. 또 이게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a의 x승이 b다. 그럼 어떻게 되죠? 로그를 처음에 데려왔을 때 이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 로그를 데려왔잖아요. x는 뭐죠? 로그 똑같은 밑 쓰고 b입니다. 이 x를 표현하기 위해서 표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얘를 표현하기 위해서 y 일은 또 순서 바뀌어갖고 또 헷갈리는 거야. 삼의 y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이다. 그러면은 y 마이너스 일은 하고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이가 가능할까? 뭐 이렇게 똑같은 개념이에요. 자꾸자꾸 하셔야 되고 이제 그럼 y는 꼴로 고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역함수 y는 로그 삼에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음, 이거의 정의역은 여기 x에 아무나 들어가면 안 되지 않나? 진수가 있으니까 여기 항상 무슨 수가 돼야 되죠?
양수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x는 뭐보다 커야 되지? 이보다 커야 돼. 아까 치역이 정의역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아무 수나 집어넣을 수 없어요. 막 영 같은 거 못 집어넣어요. 영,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백 못 집어넣고 무조건 이보다 큰 거. 그래서 정의역은 이보다 크다. 아까 얘가 이보다 커서 그런 거죠. 그러면 그때 치역은 다 맛봅니다. 로그란 녀석이 원래 저기 깊은 슬픔부터 깊은 깊음까지 다 맛본 녀석이고 평행이동이 됐을 뿐이니까 다 맛보잖아요. 그래서 그때의 치역은 실수다 라고 하고, 원래 로그는 이게 정의역을 써줘야 되는데 그냥 안 써도 그냥 이거는 항상 양수가 되기 때문에 이보다 커야 되는구나 라는 거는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럼 이런 거야. 얘는 있지. 원래 기본형인 y는 삼 엑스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죠? y축으로 일, 이죠. 근데 얘는 또 약간 느낌이 약간 쎄한 게 원래 기본형인 y는 로그 삼 엑스를 어떻게 이동한 거죠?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앞뒤가 바뀌었어요. 얘는 일만큼 이만큼 이동되고 얘는 이만큼 일만큼 이동되는 거지. 아시겠죠? 네. 그 말은 이렇게 또 한번 미니로 볼까? 미니로. 제가 원래 y는 삼 엑스였단 말이야. 샤 이건데 쟤를 일만큼 이만큼 이동했어요. 근데 원래 y는 삼의 x승이면은 이거고 역함수가 있고 y는 x가 있고 그 다음에 원래 역함수는 y는 로그 x 삼 이거였잖아. 그런데 얘를 일만큼 이만큼 이동했으면은 이 점이 일만큼, 아, 일만큼, 일만큼, 이만큼 이동됐으니까 이 점으로 가서 이렇게 그려준다고 치면 얘는 이만큼, 일만큼 이동돼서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일, 이와 여기에 있는 이, 일은 서로 반대가 되겠죠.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럼 이제 아는 사람들은 바로 쓸 수도 있지 않니? 물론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지만 내가 지금 해보니까 얘가 일이고 이면은 얘가 이고 일이라 카더라. 근데 우리는 또 알고 있어. 뭘? 야, 삼 엑스승의 역함수는 로그 삼 엑스잖아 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럼 어떤 사람은 이 초 만에 답을 쓰겠죠? 자, 이거 역함수 구하라 그러면 바로 그냥 야, 삼 엑스승은 로그 삼 엑스지 하면서 y는 로그 삼 엑스라고 쓰려다가 쇠한 거야. 얘 일, 이죠. 얘는 뭐라고요? 이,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렇게 바로 쓸 수도 있겠지. 이게 바뀐다는 것만 아는 사람이라면은. 근데 한 번쯤은 이렇게 연습을 쫙 해보셔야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거 바로 구할 수 있지 않나? 어쩌면 어쩌면 쩌면 쩌면 어쩌면. 자, 바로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바로 구해볼까? 직관적으로다가. 얘는 준하 뭘까요?
삼에
삼에
마이너스
그리고 오빠 너무 멋지다.
더하기.
너무 지적이야. 너무 학구적이야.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아니면 또 이제 바로 또 난 절차를 밟고 싶어요 이러면은 빨리 x랑 y 바꿔주면 되는 거야. x랑 y를 바꿔 제껴. 그래서 x는 로그 삼에 y 마이 더하기 일이다 라고 해서 역함수로 아예 구했고, y는 꼴로 고치는 게 좋아요 해서 y 있는 덩어리 내비두시고 이 덩어리 일은 떠나간다. 언제나 로그는 그런 식이야. 출발, 도착, 여행 갔다가 오는 거지. 삼의 이거승은 이거다. 그지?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승은 도착점 와이 마이너스 이다. 와, 바로 앞이야. 우리 목표가 y잖아. y는 꼴로 고치면 되니까 넘기면 되잖아. 그래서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는 거죠. 근데 하여튼간 앞뒤가 바뀝니다. 앞뒤가 바뀌어요. 우리 감각파들은 또 바로 알 수 있다. 뭐냐? 얘가 지금 이만큼 일만큼 이동했다면 얘는 일만큼 이만큼 이동한다 라는 것을 알 수